자, 이번에도 별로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첫 번째 문장을 보면 all of a sudden 이라는 표현 나오고요. As 나오네요. As Louis was playing, Louis S가 있는데 Louis라고도 하고요. Louis라고 하기도 하고, 근데 미국에서는 Louis라고 합니다. Louis was playing. 그 다음에 a fly landed, landed 라는 말 볼 거고요. Fly 쉬운 단어지만, 네. 그 다음에 it was being taped 라는 표현인데 being taped 볼 겁니다. And everyone in audience try not to 볼 거고요. Show they were laughing. 그 다음에 마지막 표현인데 but that was the take he should have put. He should have put 나오네요. 자, 여기서 뭐니 뭐니 해도 가장 중요한 표현은 요거겠죠. It was being taped. 요게 제일 중요한 거겠죠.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All of a sudden 이 말은 갑자기란 말이고요. 종종 나오는 표현이니까 그냥 외워두세요. All of a sudden. 그 다음에 as Louis was playing. 네, as 다음에 was playing 한다 또는 뭐 동사. As 다음에 동사가 나오면 as는 접속사라는 얘기죠. 네, 우리 많이 외우고 있죠. 할 때 하기 때문에 하면서 하는 대로 네 가지 꼭 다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As는 굉장히 잘 나와요. 네 개가 다 골고루 잘 나오니까 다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Fly는 날다라는 동사도 되지만 a가 있으니까 얘는 뭐다? 명사다. 네, fly, 파리겠죠. Land가 땅이란 뜻도 있지만 landed니까 ed가 있으니까 얘는 또 동사다. 그죠? 그래서 착륙하다. 비행기 같은 게 land 그러면 착륙하다는 얘기고 뭐 내려앉다. 네, 파리 한 마리가 내려앉았습니다. 그런 말이겠죠. 그 다음에 착륙이란 뜻으로 또 많이 쓰는 게 landing. Land가 착륙하다니까 landing이면 착륙이 되겠죠. Landing gear 그러면 착륙할 때 쓰는, 이착륙할 때 쓰는 바퀴를 landing gear라는 말 쓰고요. On his nose, 그의 코 위에. 그러면 갑자기 루이가 연주를 하고 있는 동안에, 연주를 할 때 연주를 하는 동안에 파리 한 마리가 그의 코 위에 앉았습니다. 내려앉았습니다. 네. It was being taped 나오네요. 요거는 하나씩 한번 뜯어보죠. 네. 테이프가, 여러분은 테이프를 잘 모를 거예요. 예, 테이프 세대가 아니기 때문에 모를 건데, 예전에는 뭐 노래도 그렇고, 그 다음에 동영상, 지금 핸드폰으로 찍는 거지만 파일로 이제 저장을 하는 거지만 예전엔 테이프에다가 녹화를 하는 방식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테이프가 우리의 말은 테이프 이렇게 쓰죠. 그죠? 우린 스카치 테이프 그러는 거 뭐 박스에 붙이는 포장할 때 쓰는 테이프는 아는데 여러분들은 테이프 세대가 아니란 말이에요. 네. 다음에 동영상이나 아니면 그림을 한번 찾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테이프에다가 이제 동영상을 저장을 했는데 노래도 마찬가지고 mp3가 얘는 파일 형식인 거고 옛날에는 테이프에다가 다 노래를 담았단 말이에요. 동사로는 테이프에다가 녹음하다, 녹화하다 또는 녹음, 녹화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다가 비디오라는 말을 붙여서 videotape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냥 간단하게 테이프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그럼 녹음, 녹화하다 이라는 뜻인데 taping 하면 녹화하고 있는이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taped가 되면 녹화된이 될 겁니다. 그러면 녹화되고 있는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녹화되고 있는. 녹화되고 있는 앞에다가 being을 붙여주면 되면 테이프가 녹화를 하다인데 taping 하면 녹화하고 있는 는의 뜻이 되죠. 근데 taped는 녹화된이고 녹화되고 있는은 앞에다 being을 붙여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is가 붙었으면 녹화되고 있다. Was being taped가 되면 녹화되고 있었다. 이렇게 정리를 해두세요. 네. 알아두면 굉장히 좋습니다. 그것은 녹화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everyone 모든 사람이 in audience 청중에 있는 방청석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try not to 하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To show they were laughing 그들이 웃고 있다는 걸 보이려고 하지 보여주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노력했습니다. 애를 썼습니다. 되겠죠. 하지만 that was the take. Take는 한번 촬영하는 걸 하는 걸 take라 그래요. 그래서 뭐 한 번 촬영했다 그러면 take one, 두 번째 촬영이면 take two 이렇게 나오는데 촬영 분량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그가 should have put. 자, put은 현재도 put이고 과거도 put이에요. 그러면 TV에다가 보내야 한다도 put이고 TV에 보냈어야 했다도 put인데 should가 조동사니까 put을 그대로 못 쓰잖아요. 예, 과거형을 그대로 못 쓰잖아요. 그러니까 should have put 이렇게 쓰는 거죠. 보내야 했다. should put은 보내야 한다. 그럼 TV에 보내야 했었던 촬영 분량이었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번에도 그렇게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